네, 백현서 후보님께 질문 드립니다. 비고공약, 비고공약 자료집에 정보과학관 커피숍을 설치하겠다고 하셨는데 혹시 정보과학관에 어디에 설치할 예정이신지 궁금합니다.
네, 해당 내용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교에 있는 생협과 정확하게 얘기를 해봐야 저희가 명확히 말씀드리겠지만 어, 원래 기계창에 이십일 년도에 생협에서 만들려고 시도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만 코로나 사태가 발생하면서 무산된 것으로 알-, 저희는 이미 파악을 했는데요. 지금 기계창에 가봐도 그 공간에는 설치를 시도했던 흔적들이 남아있는 것을 여러분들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생협과 논의하여 정보과학관에 무인커피 혹은 커피숍을 만들어 학우분들께 펴-, 어, 복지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그러나 기계창 같은 경우 아이티대학의 스터디 공간으로 자리 잡아 있는데 그럼 아이티대학의 스터디 공간이 줄어들지 않을까 염려됩니다.
네, 맞습니다. 저도, 어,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겠지만 그 공간은 스터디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는 공간이 아닌 지금 아무것도 사용하지 않는 공간으로 알고 있는데 혹시 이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악하신 내용 있으실까요? 저희는 가봐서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현재 기계창 같은 경우 아이티대학 학우분들을 위한 스터디 공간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전에 글로벌 미디어 학부를 위한 졸업전시 공간으로도 사용한 적이 있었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쭉 그렇게 스터디 공간으로 사용을 하면서 아이티대학 학우분들의 공간을 없애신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따로 스터디 공간을 추가로 마련하실 예정인지가 또 궁금합니다.
네, 맞습니다. 동일하게 이십일 년도에도 스터디 공간으로 활용되었고 때문에 이- 여기서도 이제 시범 도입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다만 스터디 공간은 우리가 세-, 저희가 세미나실을 빌려서 최대한 확보하, 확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동장 운동장에서 축제 진행한다고 하셨는데 잔디 문제 아까 전에 brushing 작업 잘 들었습니다. 근데 그렇다면 축구 아니 축제 운동장을 진행한다면 축구단이 영향이 제일 크게 간다고 생각하는데 혹시 축구단과의 미팅 진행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후보자님도 잘 아시다시피 현재 저희 선거는 유관 부서와 미팅이 금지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명지대학교 사례로 말씀을 드리면 명지대학교는 합판 제외 약 브러싱 작업 백이십만 원 포함 브러싱 작업 백이십만 원 말고는 따로 잔디 보수의 비용을 사용하지 않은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답변 중에 잘라가지고 시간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그 질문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질의한 거는 축구단은 유관부서가 아닙니다. 축구단은 똑같이 저희와 같이 스포츠 학부 학우분들인데 그분의 의견을 듣지 않고 이렇게 공약으로 가, 가져오신 이유가 궁금합니다.
네, 축구단의 일정을 정하려면 학생 서비스, 학생 서비스팀에 있는 축구단 주무관 선생님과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저희는 얘기할 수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얘기를 하지 못한 것입니다.
저는 축구단 미팅 진행했습니다. 인스타그램으로 주장님께 연락드려가지고 의견 들어봤는데 이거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긍정적인 입장은 아니신 걸로 확인했습니다. 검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좋은 지적 감사합니다.
백현서 후보님에게 이천 원 점심밥에 관련한 질문 드리겠습니다. 공청회에서 이천 원의 점심밥 사업에 대해 새로 예산을 개편하는 방식이 아닌 기존에 운영되고 있는 사업에서 예산을 확보할 예정이라고 하셨습니다. 이에 두 가지 사항 질의드립니다. 상시 운영이 아닌 삼월, 구월에 선착순, 선착순으로 운영하겠다 하셨는데 진행 기간 동안 당일 선착순 티오가 끝나게 된다면 그 뒤로 대기하던 학우분들께 어떤 대응 방식을 취할 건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특식 간식 사업은 학우분들께 수요가 많은 행사입니다. 이를 줄여가면서 이천 원의 점심밥을 운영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운영 중 필요한 금액의 규모가 어떻게 되는지 구체적인 실행 방안에 대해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문 먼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련해서 천 원의 아침밥의 경우에도 인원수를 백 명으로 제한해 두고 있습니다. 키오스크를 통해서 금액을 직접 낮추고 인원수를 제한해 둘 수 있으며 이 인원이 넘었을 때는 품절로 바꿀 수 있는 것으로 파악을 했습니다. 즉 저희도 동일하게 오천 원으로 바꿀 수 있다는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시스템상 문제가 없고 저희가 당선이 된다면 개강 다일 동안 학생회가 진행하여 문제없도록 진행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질문 말, 두 번째 질문인 어, 간식 행사는 학부분들의 수요가 많은데 이러한 선택을 한 이유와 운영 규모와 그리고 구체적 실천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대학생이 가장 먼저 줄이는 것은 식비라고 나와 있는데 혹시 아실까요? 보통 총학생회 간식 행사 한번 하는 데는 칠백만 원 정도가 듭니다. 한 명당 삼천, 삼천 원씩 지원을, 한, 지원을 한다면 천 명 지원하던 간식 행사를 즉 이천백 명에게 지원할 수 있는 금액입니다. 간식 행사 두 번을 줄이면 이천 명이 아니라 사천이백 명한테 지원을 할 수 있는데 저희는 이에 대해서 마땅하다고 생각을 하여 이런 사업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구정모 정 후보님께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대운동장 축제 말씀해 주셨는데 혹시 브러싱 작업 얼마나 걸리는지 시간하고 그리고 예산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명지대학교 예시로 들어서 저희가 기획사 측 통해서 답변을 받았습니다. 총 이틀이 걸렸고 브러싱 작업 백이십만 원, 축구장 전체 크기로 진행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정모 정 후보님께 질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청회에서 질병 유교결석 처리 과정 중 학생 서비스팀의 승인 절차를 폐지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성적평가 기준 관련해서 예시를 들자면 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내로 조정되었음에도 교수님 재량에 따라 A 비율을 채우지 않는 사례가 존재하듯이 승인 절차가 사라지면 오히려 교수님 재량이 더 커져 학생이 불이익을 받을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학생 서비스팀의 승인 과정이 질병 유효결석 처리의 공정성과 객관성을 확보하는 장치로 긍정적인 역할을 한다고 보는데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일단 방금 얘기해 주신 성적평가 비율이 사십 퍼센트, 아니, A 플러스 B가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로 바뀌고 교수님들이 다 안 채우신다고 하셨는데 그거는 권고사항입니다. 교수님 필수로 팔십 퍼센트를 채워주셔야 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유효결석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이미 지금 또한 서비스팀이 승인을 해도 교수님이 인정을 해주시지 않으면 질병 유효결석 처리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종 승인의 권한은 교수님께 있는 것이고 저희는 최종 승인이 교수님께 있으면 이걸 왜 서비스팀이 굳이 두 번 일을 해야 되는 거지? 라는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박충만 정후보님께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청회에서 전임교원 확충의 문제가 자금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국가장학금 이 유형을 활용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대학평가, 특히 교육부의 대학 기본 역량 진단, 대학혁신 지원 사업 등에서는 장학금의 총액이나 비율이 전년도 대비 감소할 경우 감점 또는 불이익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 불이익을 어떻게 복구시킬 예정인가요?
제가 말씀드린 학생 기본 역량 진단에서 불이익을 받을 우려가 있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거 관련해서 전임교수 확충 계속 요구하고자 합니다. 그냥 말 없이 전임교원 확충을 요구한다라고 하는 것보다
네, 말 끊어서 죄송하지만 저의 문제는 국가장학금 이 유형을 전임 교원으로 사용하게 되면 어 이제 학교의 지표가 낮아지고 대학 정부의 지원이 끊기게 될 텐데 이 점을 어떻게 복구시킬 건지 여쭤보고 있습니다.
국가 장학금 이 유형을 여기다 쓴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어, 공청회에서 그렇게 답변을 하셔서 질문을 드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거는 그 자원 충당 관련해 가지고 아까 전 피피티에서 여섯 가지 설명드렸습니다. 그 중에서 여섯 가지 중 일부를 여러 가지 활용해 가지고 사용한다는 거였고, 국가장학금 이 유형을 꼭 여기다 사용하겠다라는 의미는 아니었습니다.
공청회 질문에서 전임교원 확보율은 어느 단과대가 가장 낮나요? 라는 답변에 논의 후 말씀드리겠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아이티대학과 에이아이대학을 얘기해 주셨습니다. 현재 경영대학의 상황을 알고 계시나요?
전임교수 확충 관련해서 말씀하신 건가요?
네, 맞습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네, 현재 경영대학의 전임교원 확충률은 일 인당 담당 학생 수가 사십칠 명으로 제일 시급하고 아이티대학은 이십육 명으로 여섯 번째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왜 아이티대학을 언급하셨고 경영대학 학생회장을 하셨음에도 경영대학의 현실을 모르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경영대학의 전임교수 확충이 부족하다는 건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정확하게 수치가 어느 정도인지는 잘 모르고 있는 상황이었고, 저희가 에이아이 대학 관련해서 말씀드린 거는 에이아이 대학 신설하면서 교수 문제가 계속 언급되었기 때문에 올해 그래서 한 번 더 그거 부분으로 언급하게 되었습니다.
네, 기호 일 번의 부후보 안가은 부후보님께 질의드리겠습니다. 학점비례 등록금 개편 관련해서 드리겠습니다. 본교의 등록금 고지서가 나오게 되는 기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알고 계시나요?
본교의, 본교는 어, 개강하기 전에 등록금 고지서가 나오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등록금에서 장학금 사전 감면부 빼는 작업을 하는 데에만 일주일이 걸리고 고지서 생성도 그게 한, 그냥 하는 것이 아닌 검토하고 계좌 연동하는 등 많은 행정 처리 과정이 있어 이 소요 시간은 이 주 이상이 걸립니다. 개강 이전이 아닌 정확한 기간을 요청드렸는데 개강 이전이라고 말씀드린 부분 확인했습니다. 그렇지만 이 부분은 마지막 학기에 적용하신다고 학점 비례 등록금 개편 관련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그럼 결국 수강 신청 이후 등록금 고지서가 나오게 됩니다. 등록금 후불제가 된다는 말입니다. 즉 등록금 고지서가 나오게 되면 시월 말 정도가 될 텐데 현재 중운위 회의록에 보면 현재 본교는 부실대학에 걸릴 수 있다고 언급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도 학교는 어떠한 예산을 사용해야 하는 건지 질의드립니다.
먼저 예산 자금 충당에 대한 면, 부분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피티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는 퇴촌면 학교림 부지 매각과 장학금 조-, 국가장학금 이유형, 그리고 시설 유지 보수비 등을 통해서 충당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 학점 네, 고등, 고등교육법 시행령 제사 조 및 등록금에 관한 규칙 제사 조는 등록금을 학칙이 전하, 정하는 바에 따라 징수할 수 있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말 끊어서 죄송합니다. 방금도 국가장학금 이 유형을 쓰신다고 하셨는데 국가장학금 이 유형을 쓰게 되면 지표가 낮아져서 정부의 지원이 끊긴다고 방금도 말씀드렸습니다. 근데도 왜 국가장학금 이 유형을 사용하시려고 하시는지 질의드립니다.
여러 가지 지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국가장학금 이 유형을 전부 사용한, 저, 저희가 전부 사용한다고 말씀드린 것도 아니고 이 부분을 조금 충당한다고 하더라도 지표가 완전히 낮아질 거라고 생각되지 않습니다.
대학, 한국대학교육협의회 관계자는 기본적인 대학 교육 인프라 사용비, 개별, 계열별 교육 원가를 산출하지 않고 학점 구간, 구간만 따져 납부율을 정하는 방식은 무리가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즉, 학점 비례 등록금은 대학의 예산 편성을 어렵게 하고 특히 시, 사립대 같은 재정이 더 감소할 가능성도 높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포커스 측에서 제시하신 공약이 숭실대학교 재정의 문제를 발생, 발생시킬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아까 말씀해주신 대로 공청에서 말씀해주신 대로 이제 구학점까지만 십분의 칠로 운영하신다고 하셨는데 이천이십오 년도 기준으로 저희가 계산을 해봤을 때 어, 감소액이 약 육십억이 발생합니다. 이 육십억을 그러면 매년 퇴촌면 부, 부지 이백억, 삼백억으로 매년 충당을 하실 예, 예정입니까?
네, 답변 못, 답변은 됐고 답변은 들은 걸로 하고 다음 질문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청회에서 천원의 아침밥 지원이 생협이 지원한다고 하셨습니다. 혹시 공청 어, 천원의 아침밥 어떻게 지원을 받는지 알고 계십니까?
네, 학생 정부에서 이천 원, 이천 원 지원받고 있으며 서울시에서 천 원, 그리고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천 원 후원 받아서 학생들이 천 원만 내고 먹을 수 있는 어, 정부 사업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 제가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부 이천 원, 서울시 천 원, 학교 천 원, 학생 부담 천 원입니다.
한번 핵심 질문 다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카드 분할 납부 수수료가 생기게 되는데 이에 대한 비용을 기숙사 측에 분할, 분담, 부담시킬 것인지 학생들이 개개인별로 부담하게 할 것인지 질의드립니다.
기숙사 측에 측이랑 얘기해가지고 납부 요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기숙사 측에 부담하신다고 하신다면 기숙사 인력은 현재 부족한 상황이라 행정 업무가 처리, 행정 업무의 처리가 느린데 이러한 상황을 악화시키는 건 아닌지 질의드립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이해를 좀 잘 못했던 것 같습니다. 기숙사 개인 수수료 말씀하시는 거 맞으시죠? 그러면 개개 그 개인 카드 수수료는 개인이 납부해야 되는 걸로.